자, 녹화 시작하고 녹화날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 일, 팔 일 오후 두 시 이십이 분. 자, 오늘 할 게임 산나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제 이후로 하면 되겠죠? 안돼. 음. 오씨. 야. 된 건가? Thank you. 뭐야? 아, <laughs> 아니 잡았잖아. 아니 저건 잡은 거 아니야? 에헤이. 너무하네요. 까지 온 건가? 오케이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이거 뭐 하는 건가? 난, 난 저 아직도 모르겠어.
오씨. 에이. 뭐야, 이게 맞는다고? 에이. 뭐야, 어디가, 씨. 어디가? <laughs> 어디가, 인마? 아니. 아, 좀 짧게 탄 것 때문에 저것도 된다고? 아, 마음에 안 들어. 어디가, 어디 갔어? 씨. 아니, 이게, 이. 에이. 음. 아, 아씨. 근데. 오, 잠깐만. 죽겠는데? 오. 이건가? 오, 왔구만. 나름 빠릇빠릇하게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희가 정비소인가? 아, 저게 우회하는 거구나. 음. 여기서, 여기서부터는 시운용 맡기죠. 조금만 기다려요. 저 파쇄기를 해킹할 수 있으면 그냥 바로 동력을 꺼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? 못할 건 없지만 그런 파쇄기를 땅 밖으로 꺼낼 수 없잖아요. 파쇄기 코어에 블랙박스가 필요한 거라서. 그렇군. 아저씨, 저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? 아니? 아저씨는 뭐한 사람이에요? 군인이라고 하셨는데 평범한 군인은 아닌 것 같아서. 그러니까 제 말은 모든 군인이 팔에 그런 걸 달고 있진 않잖아요?
대답할 수 없는 거예요? 그래. 극비 특수부대 같은 거예요? 영화에 나오는 비밀요원처럼? 편한 대로 생각해. 그럼 아저씨도 신발 밑에 그 숨겨둔 칼날 그만. <laughs> 일에 집중해라. 치. <laughs> 무슨 잘못했길래 이런 곳에 보내졌나? 네? 아, 잘못이라뇨? 나란 일을 하는 해커는 딱 한 종류뿐이야. 감옥 가는 대신 험한 일 하는 사람들. 잘 아시네요? 맞아요. 거래를 좀 했죠. 무슨 잘못을 했냐면, 아 진짜 민망하게 뭘 그런 거 물어요? <laughs> 그냥 뭐 이것저것 다양하게 했어요. <laughs> 그중에 제일 잘못한, 잘못한 게 뭔지 알아요? 경찰에 잡힌 거. 아, 어. 여기서 나가면 평범하게 살아. 잡힐 일 하지 말고. 글쎄, 그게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도 뭐, 네, 기회가 되면. 이게 뭐예요? 명, 명함? 이 도시 빠져나가면 백대령인 사람을 찾아라. 이걸 보여주면 내가 전했다고 해. 네 전과를 지워줄 거다. 어, 진심이에요? 그게, 그게 돼요? 믿든 말든 네 맘이야. 네 맘이다. 아저씨, 사실 저는 어, 잠시만요. 어, 뭐야? 아저씨, 문제가 조금 생겼어요. 뭐지? 대역 충돌이 일어나고 있어요. 도시 데이터가 날아가면 전산망 설정까지 싸그리 초기화되는 것 같아요. 날아가면서. 아, 설명해. 아니, 그냥 뭘 해야 할지만 말해. 충돌이 일어나는 원인을 제거하면 돼요. 그러니까 충돌을 일으키는 중계기를 전부 끄면 되는 거죠. 보자. 그렇게 많진 않아요. 총 세 곳에서 충돌하네요. 위치 전송해. 내가 다녀오마. 저랑 나눠서 가요. 아니, 넌 여기서 대기한다. 네? 왜요? 위험하니까. 에이, 괜찮아요. 제가 무슨 다섯 살 애도 아니고. 아까 다섯 살 애처럼 벌벌 떤 게 누구였지? 그, 그, 그때는 머핀이 없을 때고요. <laughs> 지금 머핀이 있잖아요. 전 괜찮아요. 됐어. 나 혼자 다녀오마. 그냥 여기서 얌전히 기다리고 있어. 아 진짜! <laughs> 괜찮다고 몇 번을 말해요. 제 앞가림 제가 알아서 해요. 제가 무슨 아저씨 딸이라도 돼요?
그 말이 내 말 들어. 자존심 세울 문제가 아니다. 네 계획대로 가기로 한 이상 넌 인간이 아니라 정보원이야. 네 신변을 네 신변 이상 생기면 누가 단서를 추적하지? 내 판단을 믿어. 알았어요. 그렇게 무섭게 말할 것까진 없잖아요. 채널 열어요. 중갱 위치 전송해 드릴게요. 아. 무슨 일이 생기면 이 채널로 연락할게요. 그래, 금방 다녀오마. 아우씨, 노래 겁나 좋아. 뭐야? 어. <laughs> 해집고 다니지 마라. <laughs> 근데 아이씨. 왼쪽 그 알아서 보세요. 제가 저걸 볼 그 시간이 여력이 안 된다 지금. 어우. 헛, 헛. 유후. 오케이. 빵. 어, 좋아. 뭐 이건가? 아, 오케이. 하나 껐어요. 오케이. 저게 중격이었구나. 근데 <laughs> 기다렸다 갈걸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, 이거 기다, 그 해놓고 기다려야 되는구나. 오케이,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저거구나. 안돼! 죽는 거 아니야? 나 죽었지. 아닌가? 살았네? 천천히 갑시다. 야, 뭐 고인물도 아니고, 그지? 어우, 씨.
오케이. 갑자기 도시에 뭐 사람이 사라져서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. 아야! 아이씨. 아, 왜, 아, 씨, 이게 닿는다고? 이게 왜 다, 아이씨. 떴다. 아, <laughs> 씨. 이게 어떻게 닿냐고. 야, 저, 씨. 타이밍 안 맞았다. 어, 지금. 네, 거리 조, 조절을 잘해야 돼서. 아니, 왜. 아우, 귀찮. 어우, 너무 기, 그렇다. 또 죽어? 하. 벽이 많이 없는 게 아쉽다는 게 좀 느껴지네요. 아, 이게 한 번에 가야 되네, 이거를. 안 죽게. 조금만 좀 사리면서 가죠. 그래서 한번 갔다가, 아우, 어우, 빡세. 이거 깼고. <laughs> 거참 말 많다. 신경 쓰니까 조용하네. <laughs> 아야, 에이씨. 여기서 한번 타고 올라가서. 네. 음. 조금 이렇게 탈게요, 이렇게.
뭐야? 어? 막혀있는데? 뭐야? 두 마리? 내 위치 추적하고 있지. 이 문 열을 수 있나? 두 마리? 이미 열고 있거든요. 빨리 좀 부탁한다. 시간이 없어. 메말랐다니. 아, 알겠어요. 음. 꺼도 그래요. <laughs> 말하는 걸 그냥 잘라버리네. <laughs> 잠깐만. 어, 잠깐만. 왜 안, 왜 안 집어져? 오우씨. 애들 너무 많잖아. 근데? 어디야? 더 올라가야 돼? 올라가는 게 맞구나. 길을 잘 보면 됩니다. 있구나. 나중에 있구나, 저기. 오. 잡으셨다. 왜 다음 물 마시라고? 지금 맞네? 뭐야, 어디 갔어? 두 마리? 두 마리! 뭐야, 아, 저 위에 있었구나. 아저씨! 두 마리 내가 분명 여기 기다, 가만히 기다리라고 했지? 왜 내 말 안 듣고 멋대로 사라져? 네? 그, 그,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제가 분명 아저씨를 잠깐 확인할 게 있다고. 제 메시지 못 받았어요? 아니 설마 아저씨 통신 꺼둔 거예요? 그건 아저씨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쪽으로 빨리 와봐요. 뭐야? 빨리요. 뭐야? <laughs> 뭔데? 이게 다 뭐지? 아까 아저씨가 오기 전 파색 위치를 추적했거든요? 그게 여기예요. 여기가 바로 집행명령의 정비소예요. 정비소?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? 내 말이요. <clears throat> 여기 누가 봐도 쓰레기 처리 시설이잖아요. 근데 아저씨, 이게 끝이 아니에요.
이 상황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가고 마고 내부망을 좀 뒤져봤거든요. 이 근처 유독 화물 드론이 많이들 있죠? 그런데 이 도시 모든 화물들의 최종 목적지가 바로 여기예요. 그게 무슨 뜻이지? 모든 화물의 하역장이 바로 이 쓰레기장이라고요. 하역장? 그럼 네 말은 모든 화물이 이 쓰레기장 안에 버려진다고? 네, 몇 번을 확인했어요. 확실해요. 어. 설마 이것도 테러 일부인가? 테러요? 웬 테러? 아, 아니에요. 이건 마고그룹 내부에서 찾아낸 거예요. 애초에 모든 화물들이 이 화물장으로 보내지고 있다는 거죠. 그게 이 도시의, 이 도시 이 기업의 디폴트 설정이라고요. 이 도시는 뭔가 이상해요. 어. 그래서? 네? 네가 말한 사실은 분명 이상하다. 버린 이유가 분명 숨겨져 있겠지? 하지만 그래서? 주변을 둘러봐라. 쥐새끼 한 마리 없이 텅텅 인 이 도시를 봐. 난 마고시를 이렇게 만든 놈을 잡으러 여기에 온 거다. 이 도시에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든 그건 내 알 바가 아니야. 그건 그 말이 너도 마찬가지 아닌가? 그, 그, 그건 그렇긴 하지만. 어, 빛이 보인다. 저 뭐지? 어? 저게 뭐지? 위험해! 야, 씨. 여기서 뭘 날려버려, 날려버렸는데, 미사일을. 또 지하로 내려가는 거야? 또 클탐 또 늘리려는 또 수작인가? 아저씨! 음. 머핀 더 빨리! 아저씨 정신 차려요. <laughs> 내 손 잡아요. 잡을 수 있어 저거? 오, 머핀 근데 두 명 정도 그 커버 돼? 오, 머핀 터지겠는데 근데? <laughs> 머핀 조금만 더 힘내봐. 저 터지겠는데 머핀? 과부 걸리겠는데? <laughs> 두 마리, 두 마리. 실력 올리란 말이야 머핀. 두 마리. 네네. 침착하고 내 말 들어. 이 아래 뭐가 있지? 이, 아, 아, 아래요? 그걸 왜 물어요? 난 올라갈 수 없어. 네 드론은 날 끌어올릴 실력이 안 돼. 난 떨어진다. 이 아래에 뭐가 있지?